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프랑스 혁명과 나폴레옹 시기를 지나서 계속된 프랑스의 여러 가지 정치적 격동의 내용 살펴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영국의 자유주의 중심으로 이 시기 유럽 계속해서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양사 읽어드리고 있는 저는 박세훈입니다. 프랑스 혁명과 나폴레옹 시대 이전으로 국제 질서를 되돌리기 위한 회의가 개최가 됩니다. 그것은 오스트리아 빈에서 열렸고 그리하여 우리는 빈회의라고 하죠. 그 빈회의를 바탕으로 구축된 질서가 빈체제라고 합니다. 그 빈체제는 기본적으로 보수적이면서도 다른 나라의 민족주의나 자유주의를 탄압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저항이 생기게 되고 결국은 균열 끝에 빈체제도 붕괴되고 됩니다. 그러면 그때의 대표적인 사례가 뭐였을까? 바로 프랑스의 7월 혁명과 2월 혁명, 그 외에 여러 가지 민족운동들이 나오겠습니다. 일단 이번 파트에서는요, 이 프랑스의 정치적 상황은 스토리를 잘 잡으면서 면밀히 파악을 해야 하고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그 사례를 잘 파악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프랑스는 프랑스 대혁명이라고 부르는 18세기 말에 있었던 혁명 때 루이 16세를 처형하면서 제1공화정이 들어섰었죠. 그러다가 나폴레옹 시기로 가면서 제정으로 바뀌었습니다. 제1제정이죠. 그리고 나서 이번 클립 때 읽어드리는 사건 중에 2월 혁명까지 거치면서 두 번째 공화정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제2공화정이고요. 그 다음 나폴레옹 3세가 대통령에 이어서 이제 대통령에서 황제가 되면서 나폴레옹 3세가 된 거죠. 그때 제2제정이 됩니다. 그리고 그 나폴레옹 3세가 퇴위한 이후에는 다시 공화정으로, 즉 제3공화정으로 간다. 결국 정치 체제의 변화를 중심으로 살펴보면 그 안에 여러 가지 사건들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유의해 주시면서 프랑스는 라인을 잡으면서 간다. 그리고 다른 나라들은 개별 사건들을 본다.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제시된 사건들만 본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빈체제와 자유주의의 확산부터 읽어드릴게요. 1814년부터 1815년까지 빈회의가 개최가 됩니다. 성격은 나폴레옹 몰락 이후에 유럽 질서를 수습하기 위해서 오스트리아의 재상 메테르니히가 주도해서 개최됩니다. 정통주의, 복고주의의 원칙에 따라 유럽 각국 지배권과 영토를 프랑스 혁명 이전으로 되돌리려 했다라는 성격을 가지고 있죠. 유럽 각국의 자유주의와 민족주의 운동을 탄압하고자 하는 기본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오스트리아에서 이런 것들을 이제 주도했다라고 했을 때 어떤 또 배경이 있었을까? 이 오스트리아란 나라 자체가 뭐 슬라브 민족, 게르만족, 되게 여러 민족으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제 프랑스 혁명부터 나폴레옹 정복 활동 등으로 각국의 자유주의나 민족주의가 크게 퍼져나가자 이런 것들의 이제 위협을 느끼면서 오스트리아가 주도를 했다라는 또 하나의 배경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럼 국제적으로 이 빈체제가 실제로 어떤 힘을 가지고 있었을까? 유지 기구가 뒷받침이 되었는데요. 신성동맹과 사국동맹이 뒷받침하고 있었다 합니다. 신성동맹은 러시아, 오스트리아, 프로이센이 주축이 되었고요. 사국동맹은 오스트리아, 영국, 러시아, 프로이센이 되겠습니다. 자, 이 빈체제는 말 그대로 유럽의 질서를 다시 구획하는 그런 내용들이기 때문에 다양한 국가 간의 어떤 영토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리가 많이 되었던 그런 회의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알아두기라는 코너에 제가 교재에 빈회의의 주요 결과 정리해서 써 놓았습니다. 빈회의 하면 또 대표적으로 언급되는 풍자화가 있죠. 그 각국의 대표들이 이렇게 춤을 추고 있는 다소 좀 우스꽝스럽게 그려져 있는 그림이 굉장히 유명한데, 이 빈회의의 특징 중 하나가 모든 대표단이 함께 만나 회의가 진행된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중요한 사항은 이 마쿠에서 음모와 비밀 회의를 통해서 결정되었는데, 공식적인 회의가 아닌 화려한 연회, 무도회, 음악회 등 사교 모임이 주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회의는 춤춘다, 그러나 진전은 조금 더 없다라는 말이 유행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보수적인 속성의 빈체제에 대해서 저희가 살펴봤고요. 이번부터는 그 빈체제에 대한 각국에서 어떤 저항들이 나타났었을까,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각국의 자유주의와 민족주의 운동의 사례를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독일입니다. 대학생들이 학생조합을 결성해서 자유주의와 민족주의 운동을 주도합니다. 이때 이 학생조합을 가리키는 용어가 부르셴 샤프트라고 합니다. 다음 러시아에서는 데카브리스트의 봉기라는 것이 1825년 터져 나왔습니다. 자유주의에 영향을 받은 젊은 장교들이 입헌 군주제를 바탕으로 한 개혁을 요구하면서 봉기를 했으나 결국엔 진압되었죠. 이 당시에 러시아는 이제 제정 러시아 로마노프 이제 왕조였고요. 당시 짜르로서는 니콜라이 1세가 있었습니다. 자, 그에 의해서 진압이 된 1825년 데카브리스트의 봉기가 있습니다.
다음 이탈리아입니다. 이탈리아에서는요, 까르보나리당 또는 까르보나리단이라고 하는데요. 자, 그들이 민족 통일과 자유주의 개혁을 이루려는 혁명 운동을 추진했다고 합니다. 자, 다음 그리스 사례를 보겠습니다. 자, 앞에서 제가 독일이나 러시아나 이탈리아의 사례를 읽어드렸는데, 자, 이들 사례의 공통점이 다름이 아닌 뭐냐면 실패했다라는 겁니다. 이제 탄압을 받으면서 결국에는 이 실패를 하게 된 건데요. 자, 그리스 같은 경우는 성공을 했다라는 사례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구분되죠? 자, 그리스는 오스만 제국에 대항해서 독립운동을 전개했습니다. 1820년대 꽉 채운 독립운동이었습니다. 21년경부터 시작해서 1829년 획득이 되는데, 이제 이 그리스 독립운동에 우리가 흥미로운 점은 뭐냐면, 일단 빈체제의 속성을 우리가 전제를 해놓고 왔죠. 그 빈체제의 속성이 뭐였습니까? 각국의 민족주의, 뭐 자유주의 이런 것들을 탄압한다라는 것이죠. 자, 근데 그리스에서 지금 민족주의가 분출이 됐습니다. 독립운동하려고 하니까. 그렇다면 빈체제의 속성과는 맞지 않기 때문에 탄압이 가거나 방해를 하거나 뭐 이랬어야 될 텐데, 그것이 아니라 러시아, 영국, 프랑스 이런 나라들이 적극 지원해주고 유럽 지식인들이 또 자원해서 그 전쟁에 참전하기도 하죠. 자, 이런 것들을 보면 물론 이 자유주의와 낭만주의 열풍이 불어온 것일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 국가들은요, 자국의 이익이 최우선이지 다른 이념이나 어떤 조약이나 그런 것들이 최우선이 되진 않는 것이 역사적으로는 계속 이어져 왔다라는 거죠. 어쩌면 오늘날에도 그럴 수 있겠는데요. 자, 각국들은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오스만 제국이 약화되는 것이 더 낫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가 독립되게 되면서 더불어 그런 식으로 오스만 제국이 약화되고 그리스가 독립되었을 때 그 상황에 개입해서 어떤 유럽 한 나라가 그걸 도와줬고 그것으로 인해서 그 나라가 힘이 좀 강해진다면 다른 유럽 열강들이 또 그걸 가만히 보고 있을 수는 없거든요. 이익을 같이 나눠 가져야 되고 그 어떤 한 나라가 크는 걸 막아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다른 나라들도 나도 나도 하면서 이런 전쟁에 개입을 하니까 뭐 영국, 프랑스, 러시아 다 개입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빈체제는 사실은 내부적으로 이렇게 좀 균열되는 그런 요소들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자, 또 낭만주의 열풍이 불었습니다. 이 그리스가 어떠합니까? 이 유럽 문명의 모태로 여겨지는 곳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영국의 바이런이나 뭐 프랑스의 들라크루아 등 이런 낭만주의 작가들이 그리스의 독립을 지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참전하기도 하고 그걸 작품으로 표현을 해내기도 하죠. 결국 1829년 그리스는 독립을 쟁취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저기 남미죠. 라틴 아메리카 국가들도 여러 독립을 하게 되었다라는 사실 보여드리도록 하죠. 일단 1823년 미국 대통령 먼로의 선언으로 라틴 아메리카 독립이 조금 더 힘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미 아메리카 문명할 때도 언급이 되었었고요. 자, 이런 부분들을 영국도 지지를 하면서 빈체제의 동요를 가져옵니다. 애초에 러시아, 영국 등 빈체제의 중심 국가들이 빈체제 유지보다 자국의 이익이 우선이었기 때문에 이해관계에 따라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자, 이 밖에도 뭐 다양한 나라에서 자유주의 운동은 계속 전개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읽어드린 파트를 다시 한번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 나폴레옹 전쟁 이후, 그러니까 나폴레옹 이제 몰락기부터 시작된 빈체제를 통해서 유럽 질서가 그 이전으로 돌아가게 재정립되었고, 굉장히 정통주의, 복고주의, 그러니까 보수적인 속성을 가지고 있기에 각국의 민족주의나 이런 자유주의를 탄압을 했다. 실제 뭐 독일의 부르신샤프트, 이탈리아의 까르보나리, 러시아의 데카브리스트 운동 등 여러 운동들이 있었으나 빈체제의 어떤 탄압에 의해서 성공하지는 못했다. 그러나 그리스는 독립을 하는 모습이 있었고, 라틴 아메리카 여러 나라들도 독립운동을 했고 자유주의 운동은 끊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 상황 속에서 결정적으로 빈체제에 타격을 입힌 그 사건은 무엇일까? 오늘의 메인 테마인데요. 바로 프랑스의 자유주의 운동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랑스에서는요, 혁명이 계속해서 일어났습니다. 바로 7월 혁명 그리고 2월 혁명이 있으니까 그것을 보도록 할게요. 1830년 7월 혁명입니다. 자, 빈체제 하에서 부르봉 왕실이 회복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나폴레옹의 시기가 끝나고 다시 부르봉 왕실이 회복됐다. 여기서 이 부르봉 왕실이 회복되었다라는 표현은 왜 나왔을까요? 자, 바로 루이 16세가 단두대에 올라가서 처형을 당했죠. 그렇기 때문에 왕실이 끊긴 건데 다시 이제 부르봉 왕가의 사람을 왕으로서 앉히게 되는 거죠. 그때 올라온 사람이 이제 루이 18세가 되겠습니다. 자, 이 루이 18세의 정치, 물론 이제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모습들이 있었겠으나 그 자세한 내용은 우리 교과에서 다루진 않고요. 이어서 샤를 10세라는 군주가 나타나게 되는데 보수적인 전제 정치를 가하게 되죠. 그는 7월 칙령이라는 걸 발표해서 의회를 해산시키고 언론과 출판의 자유를 억압합니다. 프랑스가 어떤 나라입니까? 그 대혁명을 통해서 결국에는 그 체제, 그 질서를 물리적으로 무너뜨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얼마 지나지 않은 이 시기에 다시 이렇게 기본권을 탄압하는 7월 칙령을 내세운 샤를 10세, 이거는 쉽지 않겠죠.
자리를 유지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분노한 자유주의자와 파리 시민들이 합세해서 혁명을 전개했고 결국엔 샤를 10세가 또다시 추방이 됩니다. 즉 부르봉 왕실이 다시 붕괴가 되었던 거죠. 자, 그러면서 사람들은 자신들이 지지하는 루이 필리프라는 사람을 왕으로 추대하게 됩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어떤 공화정으로 간 것은 아니네요. 자, 입헌 군주제를 이제 추구를 했고요. 이때 이렇게 시민들에 의해서 수립된, 추대된 루이 필리프를 왕으로 하고 있는 이 시기를 우리는 7월 왕정이라고 부릅니다. 자, 프랑스의 1830년 7월 혁명, 어쨌든 이 왕을 교체를 해낸 거죠. 자, 이 자유주의 물결의 영향은 역시 주변 국가로 퍼져나가게 되는데요. 네덜란드로부터 벨기에가 독립되기도 하고요. 유럽 각지에서 자유주의 운동이 전개되었습니다. 자, 영국에서는 1832년 1차 선거법 개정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1848년 2월 혁명으로 가볼게요. 자, 지금 7월 왕정이 그럼 뭔가 기대에 이제 맞게 잘 하고 있어야 될 텐데 그것을 못하고 있는 상황인 데다가 프랑스도 지금 내부적으로 산업혁명이 진전되면서 노동자 계층이 많이 성장하였습니다. 사회주의 사상 또한 유입되었죠. 자, 그 상황 속에서 루이 필리프의 7월 왕정은 보수화되었으며 지주와 자본가들만을 옹호합니다. 선거권은 당연히 부유한 소수의 시민에게만 갔고요. 자, 결국 이 중하층 시민 계급과 노동자가 선거권 확대를 요구하면서 봉기를 일으켰고 결과적으로 이 루이 필리프는 쫓겨나게 됩니다. 자, 그를 몰아내고 이번에는 공화정으로 가게 되었는데, 자, 그 공화정이 프랑스 역사상 두 번째이기 때문에 제2공화정이라고 말하는 거죠. 자, 이때 대통령으로 선출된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나폴레옹 1세의 조카였던 루이 나폴레옹이 되겠습니다. 결국 프랑스 혁명을 거쳐서 그 혁명의 이념에 반대에 있었던 황제가 되었던 나폴레옹 1세. 근데 그 나폴레옹 1세 체제가 무너지고 다시 공화정까지 돌아왔습니다. 몇 번의 혁명을 거쳐. 그랬는데 사람들이 다시 지도자로 뽑아준 인물은 결국 그 나폴레옹 1세의 후광을 입은 사람이었다. 참 이런 점들이 흥미로운 점 같습니다. 자, 어쨌든 2월 혁명은 이렇게 루이 필리프가 축출이 되었다. 이 내용 중심으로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 영향 보겠습니다.
자, 주변국 오스트리아에서 3월 혁명으로 이어졌다. 자, 결국 재상 메테르니히가 추방이 됩니다. 메테르니히는 누굽니까? 이 빈체제를 이끌었던 설계자가 될 텐데요. 결국 그가 추방이 되면서 빈체제가 붕괴되었습니다. 더불어 독일, 이탈리아 등에서도 통일운동, 민족주의 자극이 분출이 되면서 통일운동이 발생하는데요. 독일에서는 1848년부터 49년까지 프랑크푸르트 의회가 개최가 되고요. 이탈리아에서는 마치니의 청년 이탈리아당 중심의 이탈리아 통일 움직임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당장에 독일이든 이탈리아든 그 당장에는 성과가 나타나진 않았습니다. 자, 이 이후에 그럼 프랑스의 정치적 변화는 어땠을까? 루이 나폴레옹이 결국은 삼촌처럼 되고 싶었나 봐요. 쿠데타를 일으켜서 모든 권력을 장악하고 결국 국민투표를 걸고 그거에 의해서 나폴레옹 3세, 즉 황제로 즉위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폴레옹 1세의 제1 제정에 이어서 제2 제정이 이제 전개가 되는 거죠. 나폴레옹 3세는 활발한 대외 팽창을 실시했고 주변국의 상황에 관여하기를 좋아했는데요. 그는 러시아와 오스만 사이에 있었던 크림 전쟁에 참전하기도 하고, 자, 동남아 방면이죠. 인도차이나 반도를 점령하기도 합니다. 자, 결정적으로는 지금 통일 전쟁을 수행하고 있는 독일. 자, 독일은 프로이센이 지금 주축이 되어서 이제 진짜로 그 통일 독일이 눈앞에 지금 다가온 상황이었거든요. 자, 그때 이제 프랑스와 결전을 벌이게 되는데, 이때 이제 친히 나갔다가 뭐 포로로 잡히기도 하는 등 굴욕을 당한 뒤 프로이센 프랑스 전쟁에서 패배하게 됩니다. 자, 이때 굉장히 프랑스가 굴욕을 맛봤죠. 알자스 로렌이 이때 다시 프로이센에게 넘어가기도 하고 나폴레옹 3세는 이제 퇴위가 된 거죠. 이러면서 프랑스의 제2 제정은 무너지게 됩니다. 자, 어쨌든 프랑스는 프로이센에게 굴욕적인 조약을 맺게 되었고, 자, 프로이센과의 전쟁에서 패하면서 어려운 상황이 되자 당시 이제 파리의 사회주의자와 노동자들이 그런 것들의 조약을 거부하면서 자치 정부를 수립을 하게 됩니다. 자, 이것을 1871년 수립되었던 파리 코민이라고 하는데, 자, 프로이센의 지원을 받은 프랑스 정부가 그 파리 코민을 진압했죠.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프랑스의 제3 공화정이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오늘 이제 프랑스 이제 7월 혁명과 2월 혁명 내용을 살펴봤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영국의 자유주의 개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국이란 나라는 의회 정치의 전통 위에 입법을 통해 점진적으로 개혁이 실현되고 있는 나라였습니다. 자, 먼저 자유주의 개혁의 일환으로 종교적 차별 폐지 조치가 있었는데 심사법을 1828년 폐지합니다. 이로써 비국교도에게도 공직이 허용되었고요. 1829년 가톨릭 해방법이 제정되면서 구교도에 대한 차별이 대부분 철폐되었습니다. 메인 테마는 선거법 개정인데요. 자, 영국은 산업혁명의 선구주자였죠. 산업혁명 이후 인구가 도시에 집중이 됩니다. 자, 이러면서 부패 선거구라는 것이 발생하게 돼요. 자, 산업화로 새로운 공업도시는 성장하고 반면 농촌 인구는 감소하겠죠. 인구가 증가한 산업도시에 의석 배정이 되어 있지 않다거나 인구가 크게 줄어든 지역에도 여전히 의원이 배출되기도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이제 조정이 되어야 되고 조정 대상이 이제 부패 선거구가 될 텐데, 자, 이런 것들을 재조정하는 취지에서 제1차 선거법 개정이 1832년 이루어졌습니다. 연도와 내용 모두 중요하죠. 자, 부패 선거구를 폐지하고 도시의 신흥상공업자에게 선거권을 부여하고자 했습니다. 자, 부패 선거구 폐지는 앞에서 다뤄드렸고, 자, 도시의 신흥상공업자들도 이제 드디어 선거권의 참정권 혜택을 받게 되었는데, 자, 이걸 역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노동자는 선거법 개정의 혜택을 받지 못한 게 되는 거네요. 그렇죠? 노동자는 선거법 개정 혜택을 받지 못했다. 자, 그러자 결국 그들이 이 참정권을 요구를 하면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차티스트 운동이 되겠습니다. 1838년 이야기였죠. 자, 선거법 개정의 혜택을 받지 못한 노동자가 보통선거와 비밀투표 등을 주장하면서 인민헌장이라는 거를 발표합니다. 이 인민헌장을 이제 걸고 나왔기 때문에 그들이 차터를 건 차티스트 이제가 되는 것이겠죠. 당장 이 차티스트 운동은 실패로 끝났지만 결국은 훗날 제2차, 제3차 선거법 개정이 이루어지면서 노동자, 농민층에까지도 선거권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이 여성에 대한 참정권이 들어간 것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여성까지도 온전한 참정권을 얻게 되려면은요, 안타깝지만 20세기 전반까지는 가야 된다라는 것 잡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이 이후에 자유주의 경제정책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846년 곡물법을 폐지합니다. 이 곡물법이라는 것은 나폴레온 전쟁 종료 직전 곡물 가격 하락을 방지할 목적으로 제정했던 것인데요. 그것을 폐지했고요. 1849년 항해법이 폐지되면서 자유주의 경제체제가 확립됩니다. 우리 크롬웰 시기 때 항해법이 제정되었었죠. 근데 그것을 폐지했습니다.
이 이후에도 산업화의 성과를 바탕으로 세계적인 강대국으로 부상했던 나라, 바로 영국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빈체제에 대한 저항, 프랑스의 7월, 2월 혁명, 그 다음 나폴레옹 3세 이야기까지, 그리고 영국의 여러 가지 자유주의 개혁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클립을 녹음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클립에서는요, 또다시 또 다른 또 중요한 19세기의 화두입니다. 이탈리아와 독일의 통일 클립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